오늘은 2025년 4월 6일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어떤 회사를 투자해야 될까 좀 알아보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너무나 사고 싶었지만 가격이 높게 측정되어 있어서, 그리고 계속 상방으로 올라가는 바람에 살 기회를 놓쳤던 회사가 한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바로 그 회사는 인튜이티브 서지컬입니다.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다빈치 로봇 시스템을 이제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로봇 수술이라는 용어가 이제는 꽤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제가 의대생일 때, 20년 전쯤 의대생일 때부터 이제 로봇 수술이라는 개념이 보급이 시작됐고 점점 점점 그 분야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뇨기과 수술을 우선적으로 적용됐던 이 로봇 수술이 점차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는 것을 실감하면서 로봇 수술이 점점 더 많이 사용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성형외과 의사니까 성형외과에서는 로봇 수술이 별로 사용될 일이 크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저의 의견이었는데, 성형외과 분야에서 최근 이제 로봇 수술이 시작되는 것은 이제 유방암 분야죠. 유방암 재건 수술 때 이제 로봇 수술이 점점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이제 느낍니다. 물론 제가 직접 이 유방 재건에서 로봇 수술을 사용해 보지는 못했지만 점점 더 그런 학회 발표나 로봇 수술에 참여하는 의료진들이 많아지는 것을 이제 목도하고 있습니다. 로봇 수술을 하고 싶을 때 병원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사실은 상당히 좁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다빈치 시스템 외에는 사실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메드트로닉이라는 회사가 인튜이티브 서지컬을 대항해서 초기 제품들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 시장이지만 아직 그 시작이 명확하게 데이터상으로 보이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아직은 이제 인튜이티브 서지컬의 다빈치 로봇 시스템이 아주 강력한 해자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주가는 크게 하락해서 1년 동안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한 상태입니다. 지금 바로 들어갈 시기냐? 라고 질문을 받는다면 그런 시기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우선은 조금 더 관망한 다음에 조금 주가가 횡보하는 기간이 있다면 그때 저는 진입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인 인튜이티브 서지컬에 대해서 저의 간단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